아니 그러더니 지금 또 안민석 또 시작했어요.
야, 네, 예. 그러니까 안민스톤.
또 예.
이 안민,
낙상 루머에 윤캠프에서 만세를 불렀다더라.
예.
그게 무슨 소리냐?
아니, 그러니까 얘는 그냥 아무 근거가 없어. 얘 예, 얘는 국회의원이 이런 애가 해도 돼요?
아무 얘기나 막 던져. 예.
그러니까 그 갑자기 윤캠프가 뭘 만세를 불렀는데.
누가 어떻게 뭐 다 같이 자 우리 만세합시다. 그러면 만세 <laughs> 만세.
예. 예. 아, 뭐 3.1 독립운동이라도 났어. 무슨 말이야. 그래서 그 근거가 있습니까? 했더니 근거를 또 아예 뭐 이렇게 뭐 얼버무렸나 봐. 그러니까 야당에서는 니네가 지금 가짜뉴스를 엄벌하겠다면서 니네가 가짜뉴스라냐.
어.
근데 이게 참 웃기는 게 어떻게 가짜뉴스란 말을 안민석의 그 입에서 할 수 있습니까?
가짜뉴스 제조기가
예. 이 사람 박정희 비자금 스위스에 400조.
이 돈 찾아와야 된다.
아, 그러니까 찾아오세요, 그러면. 지금 400조 있으면 우리가 좀 되게 먹고 살기 편하겠다. 어? <laughs> 이것뿐만이 아니지. 예, 또 단 것도 볼까요? 네.
네.
예? 막 바뀌어 막 400조였다가 막 300조였다가 막 100조가 막 왔다 갔다 해. 예? 야, 예.
저 돈 찾으러 또 갔었어요, 독일까지.
예. 그럼 찾아오든가.
예.
어?
그리고 또 장자연, <laughs> 윤지호.
예. 예. 윤지호, 윤지호, 윤지호.
윤지호 하면 또 안민석이잖아요. 예.
아이고야, 참 저런 인간이 어디서 감히 가짜뉴스 어쩌고 저쩌고를 얘기를 해. 아이고, 아무튼 뭐 한심한데.